안녕하세요. 복리복리입니다. 복리복리 해설물 특 칠 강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건강 더욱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음, 오늘은 그 간밤의 원유재고 어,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유재고 발표가 어제 밤 열두 시 삼십 분에 있었죠. 딱 어제 여기 원유재고 발표 그 전에 열한 시부터 이렇게 상승하기 시작해서 딱 열한 시 삼십 분에 보세요. 열한 시 삼십 분에 열두 시 삼십 분에 발표한 즉시 음봉, 긴 장대 음봉이 발생했습니다. 장대 음봉 세 개에다가 약간 상승하다가 더 내려왔죠. 지금 매팅이 한번 보시죠. 고점이 오십이 점 사일, 오십일 점 이육 몇 틱입니까? 백, 백십오 틱이죠. 이게 백십오만 원, 한 계약당. 이만큼 떨어졌다가 다시 또, 이 가격도 올라왔어요. 새벽에 다시 또, 새벽에 또 한번 올라왔습니다. 재차. 그러고, 음, 그러고 점점, 점점 이제 추세 하락 중입니다. 하락 중에 있습니다. 어, 발표가 어떻게 났는지 한번 볼까요? 음, 원유 재고가 가솔린 재고, 이거는 그냥 참고용입니다. 이건 두 개죠. 가장 중요한 건 가솔린 재고, 뭐 주간 정제유 재고, 요건 별 중요한 게 아니고, 요거 세 개짜리, 그 이전치가 마이너스 일 점 육팔인데 예상치가 일 점 삼이죠. 그런데, 어, 실제치는 마이너스 이 점 육팔삼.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하면은, 어, 기준으로 보면은 요게 영이고 여기 플러스고, 어, 마이너스라고 보면은, 어, 이전치가 예상치는 약간 영에서 여기서 우측으로 저 사이 왔죠. 근데, 어, 실제치는 더 마이너스로 왔죠. 그러니까, 음, 재고가 줄었다는 거죠. 마이너스 일로 가서 재고가 준 거죠. 재고가 줄었으니까 재고 줄면은 원유값이 이제 상승해야 되죠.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큰 치수고 차이가 별로 없어요. 일 정도 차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막 오, 육, 십 뭐 이 정도야 큰 효과가 옵니다. 근데, 어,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. 이럴 때는 이런 뭐 보통 많이 흔든다는 거죠. 이렇게 아까 어디 갔어요?
음, 이런 거 흔들 수가 있다. 처음에 처음에 이게 아 지표 보고 아 재고가 줄었구나. 아 이제 올라가 있다 하다가 순식간에 이렇게 이거 오 분 보입니다. 순식간에 올라갔다가 다시 역으로 내려 빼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런 때는 제 위험하다는 거죠. 제가 지표 때는 그 포지션을 보유하지 말라는 이유가 순식간에 백 틱 이렇게 백이십, 백십오 틱 내려가 버리니까 손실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순식간에. 이거 몇 분입니까? 한 시, 한 시고, 한 시고 아까 열, 열두 시 삼십 분이에요. 삼십 분 만에 이렇게 오르내릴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오히려, 음, 그러니까 제가 요런 자리나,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여기 바닥 오죠. 바닥에 요 양봉 아닙니까? 여기 오일선 아래 양봉. 이럴 때 만약에 자꾸 한 인내가 필요하죠. 여기 보세요. 보세요. 거의 세 시잖아요. 뭐 기다릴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런 자리를 기다릴 사람이 없죠. 우리는 또 야간이니까 잠을 자야 하니까. 네, 이렇게. 오늘은 음, 천연가스가 있습니다. 천연가스. 천연가스 있죠. 십팔 일, 십팔 일 영 시 삼십 분. 천연가스가 마이너스 구십일 비, 이전치가 구십일 비인데 팔십이 비면은, 어, 재고가 그러면, 어, 늘었죠. 재고가 이쪽에서 더 이쪽으로 온 거잖아요. 재고가 늘었으니까, 어, 재고 늘면은 뭐 그 전까지 가격이 내려가야 정상이죠. 근데 큰 차이가 없다는 거는 결과치가 또 봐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거 애매하죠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일체는 매일은 안 하고 어느, 어느 방향으로 튈지 모른다는 겁니다. 예, 이럴 때는 관망이 좋아요. 어, 그리고 음, 두 번째, 나스닥 다우, 나스닥보다 다우 지수 매매가 좋은 경우, 어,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어제 딱 그런 경우인데, 제가 그 전날은 나스닥이 에, 다우나 에스앤피보다 상승률이 많이 높았죠. 한 두 배, 이 점 오 배 정도 높았죠. 음, 어제 다우 결과치 종가, 이거 이건 선물 지수가 아니고 다우 저 지수입니다. 실제 저 종합주가 지수. 이거 끝나는 거 새벽에 보면은 다우가 영 플러스 영 점 오구 퍼센트, 나스닥 영 점 일오, 에스앤피 영 점 이, 거의 나스닥이 꼴등이죠. 상승률이. 이럴 경우에는, 어, 다우 지수, 다우가 나스닥이 한 틱당 오 달러 똑같아요. 에스앤피는 십이 점 오 달러고 두 배 넘고. 이럴 때는 그 상승률이 매수를 볼 때는, 그러니까 만약에, 어, 하락이 아니라 상승으로 베팅할 경우에는 나스닥보다 다우 매매하는 게 낫다. 다우가 대장주고 나스닥은 아마 꼴등, 꼴등입니다. 어, 제가 어제 중간에 그 틈틈이 사진을 찍어놨는데 캡처를 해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밤 열 시에 찍은 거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시간 순서대로. 여기 에스앤피입니다. 에스앤피 이육일이 영 점 이오 퍼센트. 요거 나스닥 영 점 일삼 퍼센트. 올라, 오른 중이고 오르고 있어요. 그리고 다우가 이거 세 번째죠. 영 점 삼팔 퍼센트. 다우가 일 등이죠. 다우가 지금 일 등, 이 등 나스닥. 이럴 땐 제가 말씀드렸죠. 아, 오늘은 다우가 나스닥보다 세구나. 오늘은 다우를 상승 베팅 해야 되겠다. 이렇게 가지고 다우를 매매합니다. 보세요. 요거는, 어, 열한 시 십삼 분이죠. 열한 시 십삼 분에 찍은 건데, 보세요. 아직도 다우가 일 등이죠. 영 점 오, 이 등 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 아까보다 올랐죠. 영 점 삼구, 영 점 이사. 자, 그 다음 타임이 열두 시 공사 분, 밤 열두 시 공사 분. 순간적으로 이게 막 치고 올라가는 순간입니다. 어, 에스앤피 영 점 육칠, 나스, 다, 아, 나스닥 영 점 칠오, 다우 영 점 팔육. 나스닥이 많이 추격했어요. 거의 비슷하게, 세 개 비슷하게. 오히려 지금 나스닥 이 등이고 에스앤피가 삼 등 됐어요. 이렇게. 지금 급상승하는 중입니다. 이제 그 다음 타임 볼게요. 이제 어떻게 됐을까 봅시다. 여기 다섯 시, 아침 다섯 시입니다. 아침 다섯 시. 아침 다섯 시 결과를, 음, 일곱 시에 끝납니다만은, 아까 제가 결과치를 보여준 거는, 아니요.
보세요. 어, 이거 보세요. 다섯 시, 다섯 시 일 분 찍은 건데, 어, 에스앤피 영 점 육일 퍼센트, 나스닥 영 점 이사, 다우 영 점 구팔. 보세요. 이렇게 차이 나요. 퍼센트지가. 역시 그 나스닥은 꼴등이고. 그러니까 아까 많이 열두 시에 많이 올랐다가 많이 빠졌습니다. 종가. 빠졌습니다. 그, 그러니까 어제를, 그러니까 다우를 매매했으면은 더 결과가 좋았다. 종가도 좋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럴 때 다우를, 이 보면은 다우와 나스닥이 이렇게 계속 한점만 일 등 하는 게 아니라 키 맞추기를 해요. 다우, 나스닥이 너무 올랐다 치면은 이제 이렇게 간혹, 어, 다우가 이렇게 키 맞추기 해서 이렇게 상승률이 제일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. 요거는 오늘 좀 전에 세 시 팔 분에 찍은 거죠. 보세요. 지금은 나스닥이 상승률이 더 높죠. 더 적게 내렸으니까 상승률이 높은 거죠. 다음하고 에스앤피가 비슷하죠. 이제 이게 정상. 이럴 때 오늘 같은 날은 나스닥이 내린 폭이 적잖아요. 오늘 나스닥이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잖아요. 나스닥이 대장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이걸 보고 오늘은 다우를 상승 베팅할 것인가 나스닥을 베팅할 것인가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러면은, 어, 나스닥을, 어, 간밤에 한번 볼까요? 나스닥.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 열한 시 삼십 분에 미정치장에서 열한 시 삼십, 사십오 분에 고점이었습니다. 좀 찍고 음봉 계속 나오다가 밀렸죠. 이때 고점이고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. 하락, 하락. 지금 계속 밀리네요. 밀리네. 요런 때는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상승 시 중심선에서 매도, 매도, 중심선 매도, 계속 그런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일 분봉. 음, 오늘 좀 조정받네요. 그러니까 조정받고 있습니다. 오늘은 상승시 매도네. 매도, 상승시 매도, 매도. 이거 고점 매도. 이렇게 유럽장까지 매도로 보는 게 낫고, 유럽장 상황을 보고 이제 결정해야 되겠습니다.
음, 이제 항셍 한번 볼까요? 항셍이 네. 열 시 사십 분에 저점을 찍었네요. 그리고 어, 볼린저 밴드 뚫고 나올 때 매도 지금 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일 분봉입니다. 아침에 시가에서 흘러내립니다. 내렸다가 열 시 사십 분. 그렇죠. 제가 말씀드린 게 보통 항셍을 한, 음, 초장에 열 시 십오 분에 바로 매매하지 말고 <clears throat> 한 삼십 분 기다렸다 매매하라는 이유가 바로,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. 이럴 때 보세요. 한 삼십 분 후에 저점이 나오죠. 이렇게. 여기 만약에 기다렸다가 알에스아이 물 찾잖아요. 이때 함부로 들어가지 말고 요게 상승하는 텀을 확인하고 딱 나왔네요. 보세요. 상승, 예. 음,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여기 상승 턴 나는 지점하고 여기 stochastic이 빨간, 파란 선이 빨간 선 치고 올라가는 경우하고 거의 일치하죠. 그러니까 오일선 아래에 양봉 캔들, 양동, 양봉 캔들이 오일선 아래 좀 떨어질수록 좋아요. 딱 붙어서 양봉 캔들보다는 떨어진 지점에서 양봉 캔들이 저기 턴할 확률이 높습니다. 여기, 여기 제가 그랬죠. 양봉 캔들의 시가에 바로 들어가면 맞지 말고 약간 몇 틱 아래, 아래 내놓는 거죠. 여기 보시면은 육구구입니다. 육구구인데 요 저가가 얼마까지 내려갔나? 육팔육, 한 열 틱 정도 아래 내놨으면은 거의 최저가에 잡았겠네요. 자꾸 뭐 여기 만약에 여기 잡았다 치면 오늘 계속 보유해도 되죠.
육육육 브이 삼백 틱 올랐어요. 삼백 틱. 지금 가격도 육, 만약에 육칠공, 육칠공 잡아도 삼백 틱, 육칠공, 구칠공이면 삼백 틱 올랐습니다. 삼백 틱이면 항셍이 얼마입니까? 항셍이 칠천 원 따져도 이백십만 원, 한 계약 가지고 이백십만 원 벌 수 있는 기회였다는 거죠. 이백십만 원. 항셍이 이렇게 메리트가 있습니다. 예. 중간에 이렇게 이럴 때 매수, 또 이럴 때 매수, 고점 이럴 때 매도, 그래서 또 매수. 요거만, 요런 거만 반복하세요. 기다리면 돼. 기다리면 무조건 자리가 나옵니다. 기다려야 돼. 기다려야 돼. 이거 보세요. 기다리, 기다리면은 이렇게 자리 나오거든요. 항상. 기다려야 돼요. 무조건. 어, 근데 지금 세 시 반, 어, 나스닥하고 지금 밀림, 오늘 그동안 많이 올라서 조정받는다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. 비슷한 흐름이 비슷하죠. 나스닥 따라간다니까. 둘 다 같이, 같이 비슷하니까. 그냥. 예, 지금 뭐, 오르는 종목이 에나, 에나, 에나 하나밖에 없네요. 오늘 이게 조정장입니다. 조정장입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 어, 제 팔 강에서 뵙겠습니다. 예, 감사드립니다.